알리에서 쇼핑한 물건 믿고 사도 되는 걸까? 요즘 자꾸 보이는 알리익스프레스의 광고. 신기할 정도로 말도 안 되는 가격을 보면 필요 없는 물건인 걸 알면서도 재미로 하나 사볼까 하는 생각이 들죠. 하지만 막상 지르려고 하니 문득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알리는 도대체 왜 인구도 적고 땅도 작은 한국에게 이토록 진심인 건지, 그리고 중국인도 중국 물건 안 산다는데 믿고 구매해도 되는 것인지, 호기심으로 구매하기엔 뭔가 엄청나게 찜찜합니다. 일단 알리가 1조 5천억 원을 한국에게 왜 투자하는 건지는 쿠팡만 생각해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은 오히려 작은 땅 때문에 빠르고 저렴하게 배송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은 땅과 수도권 몰림 현상으로 촘촘해진 유통망은 알리나 쿠팡 같은 이커머스 업체에게는 굉장히 유리한 조건인 것입니다. 옆나라 일본만 보아도 우리보다 땅도 넓고 인구는 많지만 이커머스 점유율은 비슷한 수준인 걸로 봤을 때 한국이 훨씬 더 메리트가 있고 K문화 열풍을 타고 동남아까지 정착할 수 있다 생각하면 사실상 다 차려진 한국이란 밥상에 알리가 숟가락만 얹는 상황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한국이 유통의 황금어장이란 건 이제 이해가 되는데 정말 정말 궁금한 건 엄청나게 저렴한 가격이죠. 아무리 중국의 인건비가 싸다고 하지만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팔 수 있는 걸까요? 더군다나 무료 배송으로 말입니다.